미친듯이 더운 날 정전 때문에 냉장고 음식은 다 썩었고 이불이나 말려보기 위해 베란다로 나가보는데, 응? 이 녀석은 뭐지?
お腹減った。お腹減った。お腹いっぱいご飯を食べさせてくれると嬉しいな。
일단 이 썩은 음식이라도 줘볼까?
ありがとう。そしていただきます。あー。
스토리의 배경은 학원도시. 최고의 과학력으로 초능력을 개발한 과학자들이 학생들을 모아서 초능력자를 키우는 인구의 80%가 학생들인 교육도시에서 시작됩니다. 와, 나도 이런 데 가서 초능력 배우고 싶다. 이런 도시에서 공부하고 있는 한 고등학생 소년 카미조 토우마가 우리의 주인공인데요. 그의 오른손에 한 가지 능력이 있으니 그건 바로 이등을 지우는 능력, 이매진 브레이커. 나의 중의력을 자극하는 이름인데. 그런 소년 앞에 뜬금없이 등장한 꼬맹이 수녀 인덱스는 마법교회에서 왔다는 둥, 자신이 무슨 10만 3천 권의 마도서를 가지고 있다는 둥, 그래서 마법사들한테 쫓기고 있다는 둥, 이런 젠장 신종 사이비 권유인가? 과학도시에 사는 주인공이 그런 오컬트 믿을 리가 없잖아. 계속 안 믿어주니 삐진 소녀. 자신이 입은 옷이 초강력 결계로 이루어져 있어 절대 상처를 입지 않는다고 우기고, 그럼 내 손을 대어보면 진짠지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上等だこら。そこまで言うんならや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
훗, 계획대로. 뭐 어찌어찌 상황을 수습하는데, 잠깐, 근데 이런 젠장? 학교 가야 되는 시간이잖아. 그리하여 소녀에게는 갈 곳이 없다면 한동안 여기 머물러도 된다고 하지만
じゃあ、私と一緒に地獄の底までついてきてくれる？それじゃ。
주인공까지 위험하게 만들 수 없다면서 방을 떠납니다.
困ったことがあったらまた来ていいからな。
그렇게 학교에 왔지만 아, 뭔가 찝찝하네. 공부가 머리에 들어올 리가 없지. 뭐 원래부터 안 들어가지만 대해. 방과 후 집으로 가보니 뭔가 현관 앞에 있군요. 자세히 봐보니 인덱스네요. 근데
なんだよこれ。
피? 뒤를 보니 신부 복장에 빨간머리 멀대 녀석이 등장하고,
それ回収するから。
回収？
そう、回収だよ、回収。
이런 스반바 자식. 그리하여 주인공은 오른쪽 주먹으로 모든 마법을 박살내고 멀대 녀석을 쓰러뜨려버립니다. 쌤통이다. 하지만 너무 크게 상처 입은 인덱스, 죽을 것만 같았지만 다행히 10만 3천 권의 마도서의 지식을 이용해서 치료에 성공하는데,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주인공이 죽으면 안 되지? 그렇게 행복한 일상이 다시 올 줄 알았지만 젠장할, 이놈들이 날 가만히 둘 리가 없지. 나의 오른손으로 이능을 다 부숴주. 메롱, 내 거는 이 능력이 아니지롱. 시밤 엿됐다. 아주 신명나게 얻어맞네요. 그래도 입은 살았는지.
そんな力があれば誰だって何だって守れるのに、何だって誰だって救えるのに、なんでそんなことしかできねえんだよ。
그러니까 제발 그만 좀 때려. 주인공의 언변에 한풀 꺾여버린 소녀는 사실은 자신들은 인덱스의 친구라고 하면서 인덱스에 대한 비밀을 알려주는데요. 그녀는 완전 기억 능력으로 10만 3천 권의 마도서를 머리에 기억하고 있는데 그것이 뇌 용량의 85%를 차지하여 나머지 15%로 살아가야 하지만 완전 기억 능력을 가진 인덱스에게는 뇌 용량 15%는 너무 적은 양. 그렇기 때문에 1년 주기로 자신들이 그녀가 사망하지 않도록 기억을 지우고 있었다고 말해줍니다. 잠깐, 그러면 난 왜 팬 거야? 뭐 어찌됐든 그렇게 4일 뒤에 기억 소거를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되고 날이 다가올수록 인덱스의 몸이 안 좋아지는 걸 보며 기억 소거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던 그때, 잠깐만 있어봐. 잘 생각해보면 참 이상한 이야기 아니야? 교회가 주장하는 게 맞다면 이 세상에 완전 기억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1년에 15%의 뇌용량을 써버리는 거니까 10살이 되기 전에 뇌 과부하로 죽어야 한다는 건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 그리하여 선생님 찬스!
どんな小さなゴミ記憶でも忘れることはできませんけど、それで脳がパンクすることは絶対にありえません。人間の脳はもともと140年分の記憶が可能ですから。
그렇게 진실을 깨달아버린 주인공은 인덱스가 아픈 이유는 교회 쪽에서 인덱스가 가진 10만 3천 권의 마도서를 제어하기 위해 인덱스 몸에 무슨 짓을 한 게 아닌가 의심하기 시작하고 빙고! 그렇게 그녀의 입속에서 작은 주박 마법진을 발견하여 자신의 오른손의 능력으로 지워버리는데
警告。第3章第2節。現状10万3000冊の書庫の保護のため、侵入者の迎撃を優先します。
눈빛 봐, 후덜덜. 주박의 힘으로 폭주한 인덱스를 그 녀석들과 함께 겨우겨우 제압에 성공하고 인덱스를 구해내지만 마지막에 폭주한 인덱스가 뿌린 마법을 주인공은 머리에 맞아버립니다. 방심했다. 그리하여 병원으로 입원하게 된 주인공.
頭蓋骨を開けてスタンガンでも突っ込んだのかい？
인덱스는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주인공의 기억이 모두 소멸되어 버렸다는 사실을 듣게 되고 병실에 가보니
あ、
あなた、病室を間違えていませんか？
그렇게 인덱스는 슬퍼하는데,
なんつってな、引っかかった。 <laughs>
응? 이게 뭔 상황?
あのカエル顔の医者の話じゃ、脳細胞が破壊されてるんだってな。そのダメージってのも魔術の力なんだろ。てめえの頭に右手を当てて、てめえに向かってイマジンブレーカーをぶち当てちまえば問題ねえ。
스밤, 지금 날 놀린 거야?
あ、あれ？
그렇게 일상으로 돌아갈 것만 같았지만 점점 다가오는 주인공을 둘러싼 음모와 사건들, 과연 카미조 토우마는 이 난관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최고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현대 판타지 작품 어떤 마술의 금서목록이었습니다.
あれでよかったのかい？本当は何も覚えてないんだろう。
なんだかあの子にだけは泣いてほしくないなって思ったんです。確かにそう思うことができたんです。案外俺はまだ覚えてるのかもしれないですね。
君の思い出は脳細胞ごと死んでる。一体どこに思い出が残っているっていうんだい。
そりゃ決まってますよ。心にじゃないですか。